초록색 깃발을 나오면은 뭐 너 사고 조심해야 되고 뭐가 안 좋고 뭐 구설이 생기고 시비가 생기고 다툼이 이렇게만 얘기한다는 거지.
맞아요, 맞아요. 음.
그거는 어느 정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제가 이제 쌤 이제 굿을 또 오래 또 촬영을 해봤잖아요.
네.
근데 많은 쌤들도 이렇게 보니까 항상 이렇게 이런 오방기라 그러나요?
네.
이런 걸 펼치면서 이제 좀 점을 봐주시는데, 근데 이제 그 색깔마다 의미가 무엇일까?
맞아요. 공수를 주고. 아, 내가 이거 얘기해보고 싶었어.
음,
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빨간 기는 뭐 산신기다, 재수기다, 뭐 운기다, 뭐 하얀 기는 뭐 조상의 불사기다, 뭐 공을 들여야 되는 기다.
음, 음,
노란색 기는 재물을 뜻하는 기이기도 하고 조상을 뜻하는 기이기도 하고 뭐 조상이 도와준다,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.
음,
파란색은 장군기다, 뭐 용궁에 가서 기도해야 된다.
음, 음,
뭐 초록색, 녹색은 동자기다, 선왕기다, 뭐 등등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해요.
음,
이 오방기는 5가지 방위를 나타내는 깃발이에요. 동서남북, 그 다음에 중앙.
음,
그 다음에 이 오방기는 계절을 나타내기도 해요.
음.
뭐 봄의 계절이 찾아들었는데 봄의 계절에 뭐 녹색 깃발을 뽑았다고 무조건 안 좋냐? 그건 아니에요. 뭐 계절마다 그 깃발에 대한 뜻은 분명히 다 달리 되어 있단 말이에요.
그래요.
근데 흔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뭐 빨간색이랑 뭐 흰색, 파란색을 같이 뽑으면 너무 좋다.
네. 음,
그 역시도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.
음,
이 오행의 합이 맞는 것이 가장 좋은 건데 그것을 이걸로다가 맞춰 나갈 수 있는 거죠. 근데 애동기자들이나 무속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이 깃발만 들고서 점을 쳐줄게 하면서 뭐 타로카드 뽑듯이 뭐 오방기를 이렇게 뽑았는데 파란색이랑 녹색이 나왔어.
음,
아, 이거 남자 때문에 근심거리가 들고 걱정거리가 들게 이렇게 조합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되려 본인들한테 탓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예요.
음,
이거는 무당들이 갖고 이 행위를 하는 물건이잖아요.
그죠.
이런 무구들을 일반인들이 갖고 판단 짓는 거는 조금 잘못됐다. 그 다음 무속인 선생님분들 역시도 빨간 깃발이 매해 매 순간 매 때마다 다 좋냐?
음,
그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.
음,
그리고 이 오방기로다가 숫자점을 보기도 해요.
숫자요.
그럼요. 뭐 남색을 뽑으면 38목, 이 나무의 기운이 강한 그런 깃발이거든요.
오, 오,
내가 층수를 골라야 되는데 집을 가야 되는 층수를 골라야 되는데 이 길을 뽑으면 3이랑 8이 나오는 거죠.
어,
그 다음에 뭐 16수, 그 다음에 물의 기운이 강한 깃발이에요. 그 다음에 27화 적재, 2랑 7 숫자는 그렇게 나타내기도 해요. 사구금의 백재, 이렇게 해서 하얀색을 뽑으면 4층 9층 뭐 이런 식으로 등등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점을 칠 적에 여러 가지 방면으로 칠 수 있는데, 이 무당들도 마찬가지고 일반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그만큼 공부가 부족하고 그만큼 아는 것이 적다 보니까 무조건 오방기로 점을 칠 때는 뭐 빨간색 깃발이 나오면 좋은 깃발, 노란색 깃발이 나오면 조상을 풀어줘야 되는 깃발, 네, 대신 할머니가 왔다 뭐 이러기도 하고요.
음. 맞아. 뭐 대신 이렇게. 아,
뭐 초록색 깃발을 나오면은 뭐 너 사고 조심해야 되고 뭐가 안 좋고 뭐 구설이 생기고 시비가 생기고 다툼이 생기고 이렇게만 얘기한다는 거지.
맞아요, 맞아요. 음,
그거는 어느 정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근데 정확하게 이 뜻을 알기 시작하면 이 깃발로다가 점을 칠 적에도 분명히 그 사람이 행해야 되는 방향이라든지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알게 되는데, 일반 사람들이 가장 쉽게 무당들과 비슷하게 점을 칠 수 있는 방법들을 찾기 위해서 요즘에 뭐 타로 카드, 사주 공부하고요, 오방기 가지고 점치고요, 그 다음 뭐 주역 공부하고요, 뭐 등등 하는데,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고 시작해야 되지 않냐는 거죠.
음, 음, 그쵸. 음, 음,
그리고 사주 보시는 분들은 충분히 아시겠지만 뭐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가 요 뜻이 색깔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.
음,
뭐 검은색은 뭐를 나타낸다, 파란색은 뭐를 나타낸다, 그게 여기 있는 거야.
어,
그리고 이 오방기를 뽑을 적에는 그런 것이 있어요. 내가 헤쳐나가야 되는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해야 내가 길할까요? 몇 층을 가야 내가 더 좋을까요?
음,
또 혹은 어떤 사람을 만나야 나한테 좋을까요? 요 깃발에는 성씨들도 들어가 있어요. 뭐 김씨, 박씨, 이씨, 최씨, 뭐 조씨, 뭐 황씨, 뭐 등등등 이런 성씨들도 이 깃발로 다 뽑을 수 있어요.
어, 어.
여러분들 역시도 무언가 확실히 알고 난 다음에 그 깃발을 뽑고 좋아하든 뭐 슬퍼하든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조금 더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